안녕하세요. 한지명입니다. 거래가격 배분의 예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할인액 배분의 예외입니다. 다음의 증거가 있다면 일부 묶음에만 전체 할인액을 배분합니다. 첫 번째, 각 의무들을 보통 따로 판매하고 그래서 에이비씨 각각의 개별 판매 가격이 있었죠. 일부 묶음을 보통 따로 판매하고 그래서 에이비 묶음의 개별 판매 가격도 있었어요. 일부 묶음의 할인액이 전체 할인액과 동일한 경우 에이비 묶음의 할인액과 에이비씨 묶음의 할인액이 동일했죠. 그래서 C에는 할인액을 배분하지 않는 게 타당했죠. 그래서 일부 묶음 에이비에만 전체 할인액을 배분했죠. 두 번째, 변동대가 배분의 예외입니다. 다음의 증거가 있다면 변동대가를 일부 구별되는 의무에만 배분합니다. 주의하실 점은 수행의무가 아니었죠. 구별되는 의무에 배분을 합니다. 변동 원인이 일부 구별되는 의무에 명백히 관련되고 거래가격 배분의 목적에 부합하는 경우 일부 구별되는 의무에만 배분합니다. 이 거래가격 배분의 목적에 부합하는지는 보통 개별 판매 가격과 비교해서 검토를 하죠. 마지막으로 배분 서열을 봤습니다. 여러 가지가 섞여 있을 때 보는 거죠. 변동대가 배분의 예외를 제일 먼저 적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할인액 배분의 예외, 마지막으로 잔여접근법 추정을 합니다. 정리되셨죠? 여기까지가 개별 판매 가격 배분의 예외였습니다. 감사합니다.